네, 지금 파생어의 의미가 적절한지에 대한 보기가 나와 있고요. 일, 이, 삼, 사, 오 번이 나와져 있는데요. 헛디디지 않도록 조심해야 한다가 잘못 디디지 않도록 조심해야 한다와 같느냐에 대한 보기가 나와 있고, 어, 각각 일, 이, 삼, 사, 오 번에 대해서 파생어의 의미가 적절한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음, 헛디디지와 잘못 디디지가 같은지 아닌지를 먼저 판별하기 위해서는 잘못 디디지를 헛디디지의 자리에 넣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잘못 디디지 않도록 조심해야 한다가 매끄럽게 되면 이 파생어의 의미는 적절하게 풀어 써졌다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저희는 파생어의 의미 찾기를 대입 방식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밑줄, 이 밑줄 부분을 화살표 부분에 대입을 시켜보면 이 의미가 적절한지 아닌지 확인할 수 있겠죠. 우선 일 번을 볼까요? 치뜨고라는 의미에서 치는 치켜뜨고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눈을 위로 치켜떴다. 눈을 위로의 치의 의미가 위로라는 의미, 의미를 더해주는 접두사이기 때문에 올려뜨고, 위로 올려뜨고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이 번에서 덧대다는 덧붙여 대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덧붙여 대다가 겹쳐서 대다와의 의미와 비슷하겠죠. 따라서 덧대어가 겹쳐대어에 여기에 들어가서 대입을 시켜보게 되면 널빤지를 겹쳐대어 수리했다가 매끄럽게 되죠. 따라서 답은 이 번입니다. 삼 번을 볼까요? 들끓었다에서 들이라는 접두사는 마구 몹시 의미를 더해주는 접두사입니다. 따라서 안에서 끓었다라는 의미를 대입해보면 문장이 매끄럽지 않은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마구 끓었다 정도가 적절할 것 같네요. 사 번에 되감았다에서 되는 다시의 의미를 더해주는 접두사입니다. 칭칭 감았다는 계속 이렇게 감았다는 소리인데요. 되감았다는 다시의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되돌리다를 생각해보면, 어, 다시 반대로 돌리는 느낌이기 때문에 다시의 의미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 번의 휘젓고는 마구 함부로의 휘가 마구 함부로의 의미를 더해주는 접두사이기 때문에 원형으로 적고의 의미보다는 마구 적고 정도가 적절하겠네요. 이상입니다.